하! 언니 이거 봐, 새로 산 빅시아야.
Hi, 빅시야.
Hi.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일단 찍어보는. <laughs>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서울 일러스트레이션 페어가 이번 주 목금토일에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까지 제가 일본에 있었는데요. 갑자기 <laughs> 서일페를 세련이랑 가자 이래가지고 오늘 가게 됐고, 이 영상은 오늘 아니면 내일 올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약간 오늘 샘로그 같이?
오늘 약간 오늘 샘로그 같은 느낌인데 어제 샘로그가 될 수도 있는.
아, 어제 샘로그예요?
<laughs> 세련이 만났고요. 저는 아침에 알바를 했고요. 아니 언니가 갑자기 깜짝 영상 올려가지고 내 생일 선물을 또 만들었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아, 우리 서로 생일 선물 안 주고받기로 했잖아.
그냥 너는 나의 컨텐츠 그거였다.
아, 컨텐츠에서 쓰인 거야 그냥? 아, 근데 언니 생일은 5월이거든요? 근데 진짜 늦게 편지를 되게 그 눈물 머금는 편지를 썼거든요, 생각보다.
미쳤다. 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중에 읽어보시길.
아래. 아.
갑니다요. 삼성역으로 go go. QR 하면 이거 다 된 것 같은데? 위에 가서 사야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와, 목요일인데 사람 이렇게 많다고? 안녕하세요. 네이버 예약했는데요.
홍보를 입장해.
네.
네.
네이버 예약 확인된 건가요?
아, 네, 제가 처리해드렸어요.
아, 그래요? 너무 정신없어 벌써. 벌써 기빨리기 시작했어. 와, 주말에 사람 진짜 많겠는데? C3으로 올라가면 저기로 올라가는 거구나? 너무 늦었어. 4시. 한 2시간이면 충분히 보겠지?
이런 거 좋아하는.
엥?
끝남.
<laughs> 배치도가 여기.
<laughs> 치?
와, 오랜만이군.
너무 재밌다. 너무 많은데?
진짜 넓다. 약간 새로운 예쁜 키링을 사고 싶어.
아, 키링. 넌 키링.
여기 달만한 거.
와, 너무 귀엽다.
헐, 그거 귀엽네.
해야지. 저 인스타 팔로우 하려면.
커피 알갱이 이렇게 있고요. 원두 귀에다가 이렇게 꽂고 있는 캐릭터예요.
아, 원두구나.
찍고 있구나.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한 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귀엽다.
아.
<laughs> 도구리?
안녕하세요. 저희 하이홀더인가 봐.
네, 부서 배치 아까 받으셨으면 그 카드를 여기다가 꽂으시면 돼요.
아. 부서 배치.
어디 부서가 과연 계실지.
오, 아, 오, 사과 냠냠팀.
하나씩 뽑으면 돼요? 이게 있어?
야, 이거 괜찮다.
휴가 기술 설계.
휴가 기수 괜찮다.
<laughs> 사과 냠냠팀 귀엽다.
아, 약간 여기가 그건가 봐.
직장인.
직장인 컨셉인가 봐.
아, 이거 귀엽다. 손거울.
오.
<gasps> 진짜 크다. 키링? 와, 키링 이거 진짜 귀엽다.
요렇게 해놓은 거 너무 좋은데? 귀여운데? 뭐야, 여기 다, 여기 거의.
지워지는 펜.
아, 뭔지 알아.
헐, 지워지는 스탬프도 있네?
이거 엄청 많이 했잖아.
나 맨날 이것만 쓰는.
네.
이거 다 지워지는 거임. 내가 맨날 쓰는 펜 이거야.
야, 싼데? 생각보다?
그냥 지워짐. 색연필도 있더라고.
아, 색연필도 지워지는 거야?
응.
아, 이거 팔로우 했어요.
네, 여기서 하나 골라주세요.
갈색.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니 받았어? 나 받았어. 언니 이거 봐. 카이스트.
아.
여기 대전존이라고. 홍주연 하나 사줄까? 아, 마감됐네.
네, 저희 끝났어요.
대전 사람.
대전 사람인데 저.
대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꿈돌이 한번 구경하실까요?
아, 꿈돌이. 헐, 이거 귀엽다. 이거 하나 사갈까?
어, 이거 귀엽다.
그지? 꿈돌이 다꾸 할까?
어, 그래. 꿈돌이 다꾸 괜찮다.
꿈돌이 다꾸. 그게 괜찮지?
꿈돌이 노트에.
꿈돌이 노트에?
어때?
어머, 좋은데?
야, 핑크 꿈돌이도 있었어.
아,
아니, 꿈돌이가 아니네? 꿈순이.
여자친구.
아니, 원래 이런 애가 있었어요?
아, 꿈순이.
사파 아니에요?
아, 얘도 이제 여자친구가 있어요.
아.
언제까지 혼자 살 순 없잖아요. 여자친구 생겼죠.
<laughs> 종족 번식은 해야지. 이거 하나 해야겠다. 요걸로 할까?
어, 이거 귀여운데? 헉, 이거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어머, 이거 귀엽다, 진짜. 꿈돌이 세트 한번 구매해야겠다.
에코백 한번 만져보실래요?
아, <laughs> 만져봐야 되나요?
아,
만져보실래요?
아, 다수가 좀 탐나네.
아.
아, 저 꿈돌이랜드 연간 회원권 있었거든요.
아, 약간, 야, 아니, 왜냐면, 야, 지역경제 활성화?
하나 해? 아니야, 언니, 나 에코백 너무 많아.
다다익선이라고.
<laughs> 에코백을 사서 에코를
네, 계산해드릴게요.
아, 이거
망치는 것 같아요.
이거 걸리든 안 걸리든 한번 돌려보실래요? 특별 선물 걸리면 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지금 있는 게 생수랑 특별 선물밖에 없어요.
아, 생수도 좋을 것 같은데요?
걸리면 드릴게요.
별로.
마스크 나오면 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스크 나오면 꽝.
저.
팔로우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Good.
영혼을 담아, 잠깐만.
아, 영혼을
아, 제가 영어.
영혼을 담아.
담았어. 영혼을 담았어.
영혼을 담아.
오케이.
그렇게 돌리면 돼. 이제 꽝이 많기 때문에 영혼을
아,
<laughs> 마스크가
담으세요.
영혼 담았어.
꽤 많다고?
마스크밖에 없는데?
<laughs> 아, 가자, 가자, 가자. 안녕히 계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노세요.
<laughs> 네.
<laughs> 산 걸 안 들고 왔어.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승인 언니 거 아니야?
아, 세상에.
사람이 너무 많네.
그거 하나만 안내해드릴게요.
언니, 오랜만이에요.
세림아.
여기 놀러 왔는데 부스 한다 그러길래 잘 지냈어요.
어. 너무 오랜만이다, 야.
아, 밥 못 먹었죠.
아이고.
저도 급하게 사오느라 별로 못 사왔는데. 아, 잘 지냈죠?
고맙다. 너무 고마워. 잘 지냈지? 나도 너 영상 맨날 보고 있어.
응? 잘 그냥 지냈어요.
아이고, 너무 고마워.
아유, 이거 정신 없죠?
진짜 고마워.
힘들 거예요. 앞으로 3일.
너 영상 보고 열심히 연습했는데도 <laughs> 그랬네.
<laughs> 아유, 아유, 고생했겠다 진짜.
아이고, 고마워, 세림아.
하고 싶은데 많이 기다리시니까
아, 너무 고마워, 세림아. 진짜 잘 먹을게.
다음에 한번 봐요.
그래, 알았어. 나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세리 씨는 봤었는데.
아, 이거 같이 왔는데 차 빼달라 그래가지고.
아, 차 빼달라고?
네, 잘못 세웠다고.
<laughs> 너무 고마워, 세림이.
파이팅!
조심히 가.
아, 아유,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아유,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티셔츠도 혹시 파는 거예요?
판매를 하는데 이게 마지막 남은 거.
진짜요? 이거 마지막이면 못 사겠죠?
네, 나중에 인터넷에 하려고.
아, 네, 제가 찾아볼게요.
도키도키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작가님이세요? 팬이에요.
아, 저 알아요.
아, 진짜요? 평소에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아, 정말요?
너무 귀여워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화이팅 하세요.
그거 하나 드릴까요?
이거 색깔은 의미가 없나요?
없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같이 있다가 하늘색으로 그냥 예쁜 하늘색으로 갈게요.
뭐야? 헐, 너무 귀여운데? 이거 티셔츠 사이즈 어떻게 입나요?
사이즈 엑스라지 하나예요.
아, 진짜요? 저거 하늘색 하나 주세요.
겨울 주름도 덜할 것 같아요.
자룡이? 응? <laughs> 프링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팔로우 해주시면 예쁜 스티커 드려요. 인센스 홀더.
아, 인센스 홀더구나. 이건
카세트 테이프 안에 엽서가 이렇게 24종 들어있어요.
판매하는 거예요?
Your Today.
여기 10,800원이고.
이거 너무 귀엽다. I'm butter.
진짜 스물 몇 살 때부터 봐가지고.
텐션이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 안 찍을 수가 없어요.
대박이다. 어떡해?
아니요, 다른 데.
어떻게 오셨어요?
놀러 왔어요.
팔로우 해주시면 쌤님 너무 옛날부터 봐가지고 너무 신기하다.
아, 제가 팔로우 할게요.
저 진짜 다 봤거든요. 다꾸하는 거랑 집 꾸미기랑 집 하시는 거랑 막 이거 아시잖아요. 요리하시는 거랑 삼시세끼.
맞아요. 팔로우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인스타 잘 볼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이거는 이거에 이거 같이 사면 이렇게 달면 되는 거죠?
네네.
이렇게 세트로 하나 주세요. 요거랑 여기 달려있는 색깔은 다 나간 건가요?
네, 맞아요.
요거 귀여울 것 같아요. 요걸로 주세요. 라면도 파는 건가요? 라면 밖에서 사왔어요. <laughs> 이거 팔로우하면 스티커. 근데 원래 팔로우하고 있으면 어떡하죠?
같이 넣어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뒷발 다 다시 해서 상품 만들어드리고 글로벌 파트너, 기존 글로벌 파트너고
30일 동안 이렇게 쓰실 수 있고 마지막에 자산 결산표랑 보고서로 이렇게 마무리를.
저희 팀원 분위기 좋죠. 감사합니다.
이거 요걸로 하나 주시고요. 네, 그렇게 주세요. 저희가 거의 4시쯤 도착했더니 2시간밖에 못 봐가지고 구경한다고 찍는다고 찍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별로 못 찍긴 했는데 집에 가가지고 밥도 먹으면서 세리 언니랑 저랑 각자 뭐 샀는지 미니 하울 해볼게요.
맞아.
너무 힘들어서 일단 집에 가야겠어. 퇴근길에 막혀서 겁나게 오래 걸려서 집에 왔고요. 일단 거기서 뭐를 먹고 올까 하다가 저희가 오늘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둘 다. 근데 거기서 뭐 먹을 힘도 없는 거예요. 제가 마침 집에 밀키트 시킨 게 딱 있어가지고 언니랑 딱 먹으면 좋겠다 해서 예전에 어디 유튜브에서 보고 너무 먹어보고 싶은 파스타였어가지고 제주도 레이식당 톳 파스타랑 카니미소 크림 파스타 요거를 시켜놨었거든요. 호딱 해먹자잉. 이게 톳 파스타 재료고 세발나물도 들어있고 여기에 면이고 찐 전복도 하나 들어있고 요거랑 이것도 그냥 이렇게 다 넣고 갖다가 볶으면 되는 것 같아요.
아, 미친 냄새 너무 좋다.
그냥 파스타면 넣고. 이게 간장 톳 파스타 그리고 얘는 카니미소 게 내장 파스타. 와, 냄새 너무 좋다. 그냥 이렇게 끓이면 돼. 바로 넣어서. 너무 편하다. 세발나물 넣고.
야, 너 파스타 왜 이렇게 잘 담아?
나 파스타 왕이잖아.
와, 진짜 음식점에서 담는 것 같이 잘 담네.
그지?
오.
짠! 짠! 이거 오면서 시켰거든요? 요거 대게 반마리 2만원대 팔길래 요거랑 톳 간장 파스타고 이게 카니미소 파스타.
와.
와우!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지? 게랑 너무 잘 어울린다. Good choice. 너무 맛있어. 소스에 찍어서. 완벽해. 묻어보면서 먹자. 와, 완벽해.
아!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자, 이제 세리 언니랑 저랑 서일페에서 사온 거 미니 하울 있겠습니다. 서로 처음에는 같이 돌아다니다가 <laughs> 점점 각자의 길을 갔거든요.
어.
서로 뭐 산지 지금 모르기 때문에 제가 산 거 한 개씩 꺼내보겠습니다.
응.
일단 티셔츠를 하나 샀어요.
어, 뭐야? 티셔츠야?
콜렉터 무무. 근데 너무 귀여운 거야.
귀여워.
색깔이랑 약간 그런 게. 바로 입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얍!
<laughs> 귀엽지?
<laughs> 귀엽네.
약간 잠옷으로 입으려고. 하나, 둘, 셋. 얍! <laughs>
운동회 같아.
운동회 갔다고? 아니 집에서 약간 편하게 입을 엑스라지만 판매하시더라고.
아, good.
오히려 좋아.
어, Good.
나는 큰 티셔츠 좋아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어, good, good, good.
지금 요거 키링 요거 달고 있는데 이것도 옛날에 서일페에서 산 건데 너무 겨울틱해가지고 새로 약간 new 가방 키링을 하나 사고 싶었거든?
응, 응, 응.
근데 딱 마음에 드는 가방 키링을 하나 샀지 뭐야.
어,
짜잔! 여기 캣다방 부스였는데 더스트백도 너무 귀엽지 않아?
어, 귀여워.
짠! 원래 이 작가님 스티커를 내가 가지고 있었거든. 짜잔!
헐, 귀엽다.
너무 자룡이 같은 거야. 근데 이거를 같이 샀거든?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봐.
요새 이런 게 유행이더라고.
아, 일단 너 해, 너 해.
정가가 17,000원인데 이거 두 개 합쳐서 16,000원에 세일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 Cute.
너무 귀여워.
가방 빨리 매줘요.
가방을 매줘야 돼. 대갈스가 자룡이처럼 크네. 맞아?
아. Like this, okay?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어, 귀엽다.
여기 가방에 얘 대신에 쏙 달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죠?
귀엽다, 귀엽다. 응?
그래서 캣다방에서 요거 하나 샀고요. 안에 이거 카드도 들어있다.
응.
ENTP라는데?
어? 난데?
<laughs> 생각보다 많이 못 샀어.
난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짠! 제가 좋아하는 수키도키. 수키도키 부스가 꽤 크게 열렸던데 요 스티커 팩을 샀는데 요게 좀 5가지 종류 들은 팩이거든요.
귀엽잖아.
약간 일기 쓰기 챌린지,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일기 쓰고 붙인다거나 작은 행복 챌린지, 뭐 zero waste challenge, 안 해보자 챌린지, 뭐 탄산 없는 날, 카페인 없는 날, 무기력 챌린지, 뭐 귀가하자마자 씻기, 동네 산책, 막 이런 식으로 약간 하루에 하나씩 해보고 스티커 붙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팩이길래 요거 5장 들은 거 10,000원에 샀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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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귀엽다.
요거는 도장! 고양이 모양의 Good.
음.
짠! 이렇게.
헉, 귀엽다.
너무 귀엽지?
Cute.
이거는 랜덤 띠부띠부실. 짠! 헉, 뭐야 귀여워! 녹은 쥐순이, 행복의 쥐순, 김장할 쥐순.
어, 띠부띠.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두 가지 버전이 있길래 두 개 다 사왔어요. 짠! 신나리셔스. 뭐 이런 느낌? 이렇게. 덤을 넣어주셨네요. 스티커인데? 어머!
와, 덤 진짜 괜찮다.
헉, 작가님이랑 인사했거든요. 챙겨주신 걸 수도 있어요. 뭐야?
어, good.
너무 감사합니다. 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 원래 팔로우하고 있던 작가님 부스에 또 들렸는데 귀염뽀짝하면서도 몽글몽글하고 좀 내가 좋아하는 감성의 느낌이거든요. 미니모니. 이렇게 <laughs> 너무 귀여워.
헐, 귀엽다.
약간 그 그림체가 되게 서정적이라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옛날에 스티커 많이 모았었는데 이런 게 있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음.
그리고 꿈돌이 부스.
아, 맞네, 맞네.
꿈돌이 노트랑
그리고 꿈돌이 부스에서 서성이는 사람 다 대전 사람이더라.
아, 맞아. 다 대전 사람들이야.
진짜, 진짜.
아, 꿈돌이 이거 마테, 꿈돌이 엽서, 꿈돌이 조각 스티커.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여기 작가님 부스도 되게 제 스타일이었는데 자막으로 넣을게요. 어딘지는. 이것도 랜덤 띠부띠부실이거든요. 이것도.
어.
이렇게 조각 스티커. 약간 이런 무슨 내가 무슨 감성 좋아하는지 알겠죠? 이것도 넣어보자. 랜덤 띠부띠부실 3개 샀거든요. 짜잔! 아, 이게 너무 너무 예쁘죠?
네, 좀 뭔가 그런
아, 또 강아지네. 난 고양이가 갖고 싶은데.
느낌이다.
짠! 아, 고양이 나왔어!
귀여워.
헐, 너무 귀여워. 여기 작가님도 되게 예쁜 스티커가 많았어요. 떡매도 있었다.
아, 꿈돌이.
아, 꿈돌이 떡매. 여기는 제가 원래 팔로우하고 있는 소금툰 요 고양이 원래 팔로우하고 있는 작가님이었는데 여기서 꾸밀만한 스티커랑 약간 밑에 일러스트 있는 거 이것도 하나 구매를 했고요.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 샀어. 나머지는 다 이제 뭐 인스타 팔로우하고 다 선물로 받은 그런 것들?
아, 그치.
그 승인 언니 부스 갔었는데 막 구경하고 사고 싶었는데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늦게 가가지고 이미 다 마감된 상태였어가지고 제대로 못 보고 하나 챙겨주시더라고. 한번 구경해볼까? 가실 분들은 일찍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인기가 너무 많던데요?
오, 대박.
이렇게 스티커 세트 선물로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 마지막으로 이거 인스타 팔로우하고 공짜로 받은 지워지는 펜까지.
네.
별거 없죠?
응.
많이 못 샀어요. 그렇습니다.
난 얘가 좀 제일 탐나네.
그지? 얘 잘 샀지?
응.
아니, 많이 샀는데? 뭐 이렇게 줄줄이 나와?
요거가 너무 귀엽죠? 이 카드예요.
아, 누구 선물 줄 때 되게 좋겠다.
네, 선물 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찢어진 김에 한번 봅시다. 카드.
아, 우와.
네, 보시면 이렇게.
우와.
괜찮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괜찮다. 아, 이렇게 아이디어가 되게 좋다.
얘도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어디 전시 선물 갈 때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귀엽네요. 아, 포장도 이렇게 돼 있어서.
포장도 요렇게.
근데 이거 적지를 못하잖아.
아!
아, 위에 열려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솔하트. 솔하트였고요.
그리고 요거. 이 리본스가 아주 귀엽더만요. 이거 너무 귀엽죠?
오, 예쁘다.
그렇지 않습니까? 괜찮죠?
예쁘다. 다꾸할 때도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응. 뽑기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아, 뽑기.
근데 다 걸린 족족 5등이어가지고.
<laughs> 뽑기에서 뽑았구나, 키링은.
그래갖고, 예, 이렇게 했고.
컬리 프렌즈. 아, 컬리 프렌즈.
요 작가님 이게. 요거는 이제 랜덤팩을, 10,000원 랜덤팩을 하나 했으니까.
아, 우와, 많이 들었다.
봉투도 너무 귀엽죠?
봉투 귀엽다. 여기 어디 작가님이에요? 풀가? 떡매랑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이것도 리무버블 빅 스티커, confetti, 이것도 실 스티커. 이거 귀엽다, 언니.
아, 강아지도 좋아해갖고.
고양이. 이거는 엽서. 되게 많이 들었다.
엽서? 10,000원인데 되게 뭐 여기저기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구성이 괜찮길래.
진짜 많이 들었다.
귀여운.
아이디어 상품 같은 거 좋아해, 나는.
난 좀 약간 좀 실속.
아, 케이키 바이 고미?
그다음에 여기는 이거는 약간 꾸미기 놀이하는 그런 거더라고요.
귀엽다. 어머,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언니.
네, 그래서
헐, 이거 갖고 싶다. 왜 못 봤지?
이거 꾸미기를 하는 거더라고요.
보여줘, 보여줘. 우와!
이렇게 약간 스티커 놀이 하지.
헐. 아, 나 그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뭔지 알죠?
아, 이런 식으로 꾸미는 거구나.
엽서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곰돌이랑 이 케이크를 놓아서 이런 카페처럼 하나 꾸미는 거.
아. 헉, 언니, 이거 너무 귀엽다.
그죠?
팬케이크 하우스 너무 내 스타일인데, 이거?
응, 이거 그죠? 요건 요거까지 주셨어.
헐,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이것도 들어있어. 어머! 진짜 귀엽다. 와, 이거 진짜 내 스타일인데? 헐!
에어팟 케이스였나봐요.
아, 귀엽다.
응.
여기 같은 브랜드야?
네, 같은 곳이에요.
케이키 바이 고미.
요것도 이제 동전지갑 하나 가다가 <laughs> 핑크루?
폭신폭신하고 좋아 보이네.
핑루.
핑루?
핑루.
핑루.
응. 넣어주셨나봐요.
핑루 스티커.
예. 거의 막바지에 산 건데요.
네.
요거는
메론빵 다람쥐야? 귀엽네.
예?
나 이 작가님 알아. 람쥐. 나 이 작가님 거 스티커 모으는데 못 봤어.
아, 진짜?
못 발견했어.
어, 진짜?
너무 귀엽더라. 다 사고 싶은데 못 샀어.
나 이 작가님 거 팔로우하고 있거든. 헐, 귀엽네.
이렇게 셋 다 달면 너무 약간 좀 귀염귀염하죠? 봉투에 요 엽서까지 이제 샀습니다. 아, 요 스티커 2개 산 곳 하나 있어요.
언니랑 나랑 근데 취향이 되게 다르다.
아, 그래? 난 약간 요런, 약간 몽글몽글 그런 거 좋아요.
언니 약간 동글동글 알록달록 하는 스타일 좋아하고 나는 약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귀엽긴 하지만 조금 감성이 살짝.
제가 그래서 요거 보면 저도 감성 한 스푼 하는 걸 하나 샀습니다.
<laughs> 아니 물에 떠다 성동일 아니에요?
<laughs> 아, 선생님, 이제 제가 <laughs>
아니 성동일 아니냐고요. 작가님 너무 죄송합니다. 갑자기 성동일이 생각나가지고.
약간 무기력하다 할 때 이거 보면서 이제 웃으라고.
너무 좋은데요? 네, 너무 좋은데요?
아, 너 하라고요.
아 진짜?
네네네네.
고마워. 성동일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이런 스타일, 세련이가 좋아하는 스타일 약간 이런 스타일.
오, yes, yes.
약간 요거 내가 좋아하는 느낌 딱 요 느낌.
저도 요 키링을 하나 샀거든요.
<laughs> 아, 언니도 이거 그거네.
네, 백맨은 요런 스타일.
가방. 아, 요즘 이런 게 유행인가 봐요.
근데 이거 친구 하나 선물 주려고.
귀엽다.
네.
아, 귀엽다.
Hey!
귀여워요. 끝!
Yes! 많이 샀다.
한가득 샀다. 아니야, 근데 많이 안 샀어. 자, 이거는 제가 산 거 떼샷이고요. 세련이랑 갑자기 누가 더 떼샷을 예쁘게 놨냐에 겁나 싸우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떤 게 더 예쁘게 담기나요?
말투 진짜 킹받아. 요런 게 이렇게 떼샷이지.
이제 진짜 P랑 J 같거든, 언니?
<laughs>
<laughs> 이게 너무 각이 하나도 안 맞고 막.
그거야.
아니야, 언니 이렇게 딱 이렇게 찍었을 때 딱 예쁘게 이렇게.
이것도 찍었어. 야, 사진 봐, 사진 봐. 야.
정신 사나워. 아, 이렇게 딱 누가 봐도 내가 뭘 샀다. 내가 이걸 샀다. 둘이 같이 담을게.
딱 꺼내 느낌.
화해하자. 오늘 목요일이었는데 일러스트 페어 가가지고 세련이랑 재밌게 구경하고 이것저것 산 거 한번 보여드려봤고요. 이제 금토일에 일러스트레이션 페어 가시는 분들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오늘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 오, 안 뺐네.
<laughs>
오, good.